2022년 8월 31일 말씀 묵상. 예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시며 예수님의 길도 우리의 길보다 높으시다. 예수님은 우리가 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끝자리에 앉아야 하는 이유, 또 점심 저녁을 베풀 때 가난한 자들, 몸 불편한 자들, 저는 자들, 맹인들에게 베풀어야 하는 이유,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 자신을 미워하고 또 지고 가야 할 십자가를 말씀하신다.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과는 반대로 잔치에 청함을 받게 되면 가장 윗자리에 앉으려 하고 또 정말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 하면서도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하고 또 미워하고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 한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생각과 반대로 말씀하시고 사람들이 전혀 생각지 않는 것으로 비유와 이유를 들어 오늘 말씀하셨다. 육신이신 예수님이 지금은 안 계시지만 말씀이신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고 계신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말씀으로 저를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주님 말씀처럼 잔치의 끝자리에 앉고 또 무엇을 베풀 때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베풀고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죄를 미워하고 회개하며 예수 심장의 온도를 높여서 영혼 구원하는데 주님 힘쓰는 하나님의 딸이 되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